안녕하세요. BST성형외과 대표원장 나옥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BST성형외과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복부 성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다는 말을 듣고 제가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질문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답을 해드리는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질문 주신 분의 질문이 흉터가 오래 남나요? 하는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사실 복부 성형 수술은 절개를 해서 피부를 없애고 당겨서 팽팽하게 만드는 이런 수술이기 때문에 가장 여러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부분이 수술한 후에 절개 흉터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흉터가 얼마만큼 오래 가는가, 그 다음에 어떤 모양으로 나아가는가, 이런 거는 사람마다 좀 많이 다르긴 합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처음 수술한 후에 한 2, 3개월 정도는 약간 붉은색 형태의 선으로서 남아있고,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 색깔이 점점점 연해지고 흐려져서 나중에는 흰색의 실선 하나만 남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보통 그렇게 되는 기간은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을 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중간중간에 필요한 치료, 레이저라든가 주사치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대부분은 크게 문제없이 흉터가 눈에 많이 띄지는 않을 정도까지 회복이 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흉터가 어떤 모양으로 남는가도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 비에스티 성형외과는 밖에서 보이는 피부 봉합이 없는 그런 형태의 매직 봉합을 실시를 하고 있어서 나중에 남는 흉터 자체가 그냥 여러 개로는 있는 이런 선이 아니라 하나의 실선만 남게 되는 이런 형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질문 주신 분의 질문이 나이가 들면 수술이 힘들까요? 라고 여쭤보셨는데 사실 복부 성형 수술을 고려를 하시는 분 중에 거의 대부분이 연세가 어느 정도 있으시고 거기에 따라서 복부의 피부 탄력도 좀 떨어지고 늘어난 게 주름이 잡히고 이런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일단은 나이가 든다고 그래가지고 복부 성형 수술을 꼭 못한다 이렇게까지 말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고, 몸의 전신적인 상태, 그러니까 마취에 크게 문제가 없는가라는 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특별한 지병이라든가 이런 게 없으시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은 큰 문제 없이 수술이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거 수술하다가 힘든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음 질문 주신 게 수술한 후에 회복 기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라고 여쭤보셨는데, 수술한 후에 회복 기간은 사실 이 복부성형 수술이 절개도 좀 크고 굉장히 큰 수술인 것처럼 느껴져서 많은 분들이 최소한 일주일은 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느끼시는 분들은 대부분의 말씀이 수술한 후에 하루 이틀 정도는 당연히 피부를 당겨놓고 이랬기 때문에 당기는 느낌도 들고 좀 불편할 수는 있지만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닙니다. 물론 피부를 많이 당기고 근육도 많이 늘어져 있어서 근육을 많이 모으고 이런 경우에는 배 쪽에 당기는 느낌, 조이는 느낌이 좀 들 수는 있겠지만 이것 때문에 일어나지를 못한다거나 걸어다니지를 못한다거나 이런 정도는 전혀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일상생활은 수술한 후에 하루 이틀, 길게는 3일 정도 후부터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복기간에서 실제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회복기간 이런 것도 있는 반면에 전체적으로 수술 부위의 붓기나 이런 것들이 가라앉고 어느 정도 모양을 갖추게 되는 시기 이런 것들을 여쭤보시는 분도 많으십니다. 일반적으로는 보통 수술한 다음에 한 3주에서 한 달 정도면 큰 붓기가 가라앉는 상태가 되고 그 후에는 조금씩 조금씩 작은 붓기들이 가라앉아서 보통 수술한 후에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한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이 정도 후면은 배 쪽이 팽팽한 모양을 갖추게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질문 주신 분의 질문을 보니 복부성형 준비 중인 사람입니다. 복부와 가슴이 동시에 처진 상태라서 이런 경우에는 어떤 방법이 제일 좋을까라고 이제 여쭤보셨는데, 제 생각에는 복부와 가슴 처진 거를 동시에 수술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대부분 복부만 따로 처지는 경우보다는 몸에 있는 복부라든가 가슴이라든가 여러 부위의 피부가 같이 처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일단은 하루에 동시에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복부도 처진 정도에 따라서 절개를 얼마만큼 할지 이 수술 방법이 좀 달라지고, 가슴 처진 것도 아주 작게는 그냥 볼륨 업만 하면은 올라갈 만한 그런 형태의 처진, 아주 경한 처진 정도, 아니면은 절개를 해서 수술을 해야 될 이런 정도의 약간 중한 처진 정도, 여기에 따라서 수술 방법은 달라지기는 하지만 일단은 수술은 동시에 가능하고 수술한 후에도 특별하게 몸의 앞뒤쪽에 포지션상의 문제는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실제로 수술하시는 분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 그러면은 복부와 가슴을 언젠가는 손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한 번의 회복 기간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이런 거를 계획을 세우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습니다.
그 다음 질문이 출산 전에 복부성형 수술을 하게 되면 나중에 임신과 출산에는 별 문제가 없는지를 여쭤보셨습니다. 출산 전에도 지금은 이제 젊은 나이에도 다이어트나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는 급격하게 체중이 좀 빠지면서 복부 쪽에 처진 피부나 이런 것들 때문에 복부성형 수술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임신과 출산에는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 피부가 물론 다시 임신하고 출산한다 그러면은 피부가 좀 늘어나고 근육도 묶어졌던 게 약간 벌어지고 이럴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 이게 임신과 출산에 있어서 크게 장애를 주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할 정도는 전혀 아니니까 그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